여기는 많이 지리탕으로 드시거든요, 물곰을. 근데 물곰이 안 나왔을 때 지리를 찾으시길래 이것도 거의 기름기가 없고 그렇게 맑은 탕으로 끓여 먹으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이것도 한번 드셔보라고 손님한테 권했는데 그렇게 한번 먹어보자 그래서 먹었는데 반응이 되게 좋았어요.
이렇게 한 상이 지금 준비가 완료가 됐습니다. 이제 먹을 일만 남았죠. 짠, 여기까지. 알 모양대로 이렇게 붙어있고 알 건져 먹어야 되고 찾아가지고 일일이 약간 그런 알탕을 생각을 했는데, 여기도 지금 알이 이렇게 떴는데 이렇게 이거 동글동글한 거 이거 알이거든요. 요거? 이게 다 알이에요. 이거 봐. 우와. 아 뜨거 뜨거 뜨거. 이거 알. 알 먼저 먹어볼게요. 그냥. 약간 좀 통, 통, 통 하면서 약간 꼬동, 꼬동, 꼬동 하는 소리. 아, 이게 들리면 좋은데 들릴지 모르겠어요. 계속 꼬들꼬들꼬들하고 계속 씹히니까 이게 씹는 재미가 너무 좋고, 알탕, 알 이런 거 좋아하는 사람 여기 오면은 서로 알 많이 먹겠다고 싸울 일이 없겠어. 싸울 일이 없겠어. 알이 이게 엄청 투성이잖아요. 이게 도치래요, 세상에. 저 도치라는 생선 이름을 처음 들어봤거든요. 근데 도치가 딱 지금 이 계절에만 먹을 수 있는 거라고 그러고, 여기 이렇게 보니까 좀 더 잘 보이죠? 요렇게 잘 보이죠? 응? 아, 뜨거워. 아, 잠깐만.
와, 그냥 녹네. 아, 왜 부드럽다고 하는지 알겠네. 이게 이렇게 언뜻 보기에는 뭔가 그 아구처럼 이게 쫄깃쫄깃한 식감이지 않을까? 약간 그런 생각을 했는데요. 그냥 입에서 녹네. 씹을 필요가 없네. 보세요. 약간 뼈가 있었는데 막 오독오독하게 막 딱딱하게 씹히는 느낌이 아니라 녹네. 다 먹었어요, 세상에. 숙회는 이제 끓인 게 아니라 정말 본연의 그 데친 거잖아요. 숙회 말랑말랑해요. 와, 약간 요런 느낌? 약간 뭔가 묵 말린 듯한 느낌의 아주 힘 있는 이 쫄깃쫄깃한 느낌이 있는데 이게 입에 넣었을 때도 쫄깃쫄깃할지 아니면 부드러울지 요거를 한번 이제 먹어볼게요. 너무 기대되는데 이게 젓가락으로도 느껴지는 그 탄성이 있거든요. <laughs> 완전 쫄깃쫄깃해. 이거 식감 좋아하는 사람 대박. 식감파 무조건 좋아할 맛. 아니 입에 넣고 나서 너무 식감이 재밌어가지고 <laughs> 잠깐 웃었어요. 약간 그 느낌으로 지금 약간 찬물로 헹궈가지고 그 쫄깃함이 극강화가 된 느낌. 식감파라면 완전 추천. 이제 몸이 되게 따끈따끈해졌거든요.
네.
이 겨울도 튼튼하게 따뜻하게 보내야죠, 그쵸?
예.
<laughs> 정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와!
감사합니다.